12월 8일 목요일, 오늘 하루도 주님의 부활의 그 신앙으로 부활의 능력을 나타내는 귀한 삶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도 오늘도 은혜로운 찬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갑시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 위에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할렐루야. 예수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 위에
우리 위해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할렐루야.
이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부활의 신앙으로 믿음의 삶에서 하나님의 능력, 생명의 역사와 구원의 일들이 풍성하게 나타나는 것을 경험하고 체험하게 하옵소서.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실제 교회에서, 삶에서, 가정에서, 내 신앙에서 나타내어 영혼 구원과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2023년의 표가 되게 하옵소서. 청년대학부가 주님의 뜻을 잘 알고 먼저 주님의 나라를 구하는 믿음으로 저들의 신앙의 삶이 매일매일 주님 주신 지혜와 명철로 세상을 이기는 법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신 말씀은 왜 부활 신앙이 최고인가 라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4장 24절 25절 말씀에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도 야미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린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그 믿음이 진짜 참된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 24절 25절은 4장 전체에서 4장이 처음 시작할 때 믿음에 관한 그 논정을 사실상 마무리 짓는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24절 하반절은 믿음에 관한 한 최고의 하이라이트인 것입니다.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잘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넘겨서 될 말이 아니고 아멘만 해서 될 말이 아니고 우리의 신앙에서 너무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냥 예수 믿는 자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또 그냥 하나님을 믿는 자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핵심 단어는 살리다라는 말, 즉 부활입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은 그냥 예수님을 믿는 것도 그냥 하나님을 믿는 것도 아닙니다. 정확히 말해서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에 관한 정확한 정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그것은 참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왜 이런 말을 합니까? 그 당시 사람들 중에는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굳이 다른 사람들을 들이댈 것도 없습니다. 주님의 부활 직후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거의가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온유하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참으셨습니까? 전에처럼 제자들의 실수로 여겼습니까? 아닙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이들은 사도가 되었던 일반 제자가 되었던 엄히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책망으로 그친 것이 아닙니다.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직접 자신의 손과 발의 상처를 만지도록 허용하면서까지 주님의 부활을 확실히 증거하였습니다. 바울은 무엇을 지금 증거하고 있습니까? 12제자와 500명 형제에게, 물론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자신에게도 보이셨다고 증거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에서 누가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40일을 지상에 머무면서 제자들에게 보이셨다고 했습니다. 왜 성경이 이토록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증거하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의 믿음이 부활신앙이 아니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활 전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까? 근데 보십시오. 예수님의 부활을 보기 전까지 그들의 보인 형태는 무엇이었습니까? 패배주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신앙, 즉 부활이 빠진 신앙으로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을 제거한 신앙의 현주소입니다. 지금 서구의 기독교가 왜 다 죽어가고 있습니까? 이성과 과학의 발달과 더불어 그들이 기독교에서 부활을 제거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이미 일부 기독교 신앙에서는 부활을 신화시한 지가 이미 오래전 일입니다. 그러니 거기에 능력이 나타나겠습니까? 아무리 그들에게 돈이 많아 보십시오. 선진화한 기술과 문명이 있어 보십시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믿음 안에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얼마나 초라한 이들이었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부활 신앙을 가질 때 어떤 현상이 벌어졌습니까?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하지 않는 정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핍박을 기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신앙의 위대함입니다. 바로 이것이 있었기에 그들은 하루에 5,000명, 3,000명씩 전도했습니다. 교회를 살렸습니다. 죽어가던 영혼들에게 생기를 주었습니다. 도덕적으로 타락한 사회에 생기를 주었습니다. 결국에는 거대한 로마 제국마저 복음화했습니다. 그러므로 문제는 이 부활신앙을 가졌느냐 안 가졌느냐입니다. 아무리 예수를 오래 믿고 잘 믿는 것 같아도 이 부활신앙을 갖지 못할 때 그의 신앙은 무효입니다. 아무런 능력도 행사할 수 없을 뿐더러 가치도 없습니다. 부활신앙은 바로 내가 부활하신 그 주님과 함께 다시 살아났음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야 영원한 생명이 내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그 주님은 오늘 하루도 내 안에 나의 주인으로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나눔의 시간입니다. 믿음을 선물로 받은 우리가 깨달아야 할 가장 중요한 믿음의 진리 가운데 하나가 바로 주님의 부활, 즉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도 여전히 나의 주가 되시어 나와 한 몸을 이루시고 연합하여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성취해 가시는 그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야 능력이 나타납니다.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나고 구원의 역사, 타락한 영혼의 생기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신앙이 밋밋한 것은 진심으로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내 안에 거하심을 믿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오늘부터 나부터 우리 교회부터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갈 때 여전히 강력한 주님의 능력이 내 신앙의 삶에 나타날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함으로 삶이 기도가 되고 기도가 응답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